아, 이 섞였으면은 대박인데. 아, 아쉽다, 아쉽다. 진짜 아쉽습니다. 하여튼 뭐 이렇게 요 코브라 제가 하나 주문하면서 어 하나 두 개를 샀습니다. 원래 한 개 쓰다가 이제 하나를 쓰는데, 보통 이렇게 사실은 뭐 안전이라든가 갑자기 부득이하게 옆에 일하는 사람도 갑자기 필요할 때가 있어요. 뭐 깜빡하고 놔두고 올 때라든가, 뭐 일하다 보면 분명히 스페어로 하나 정도는 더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막 고르고 고르다가 뭐 그거 뭐냐 스마토 뭐 이런 거, 그 동명인가? 하여튼 뭐 싼 것도 되게 많아요. 그래도 뭐 충분히 인증은 받았으니까 그것도 품질은 문제가 없겠지만은, 그래도 나름 인지, 대한민국에서 인지도가 있는 브랜드 구입하려고 제가 두 가지 고른 게 뭐냐면은, 이거 다 국산 브랜드입니다. 이거 보면은 세다, 이거 성한 세이브, 그리고 얘도 요것도 이제 스왈롭, 요것도 국산입니다. 그리고 제가 주문해 놓고 그냥 육안상으로 보면서 한번 느꼈던 점 한번 얘기 드리겠습니다. 예, 순수하게 이거 보면은 이게 저희들 뭐 좋게 말하면은 뭐 도금인데, 결국 순 우리 일하는 용어로 맥기칠이죠. 맥기. 육안으로 봐도 맥기칠 되게 잘 됐어요. 도금이 되게 잘 됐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이게 안에도, 요 안에도. 그리고 얘는 맥기칠이 조금 약합니다. 요 쪽은 조금 잘 돼 있는데 링 부위, 요 뭉치 부분은 조금 약해요. 요 안에도 그렇고 도장이 전체가 다 이렇게, 얘는 약간 이제 방광이죠. 광이 덜 납니다. 여기는 이제 좀 광이 번들번들 나는데 여기는 좀 대다 말았어요. 이런 부위들 거칠거칠합니다. 일단 도색, 또 도색이면 도장, 도장은 조금 얘가 아쉽고요. 음, 근데 이제 뭉치가 조작감이 조금 아쉬워요. 요거랑 확실히 얘가 딴, 뭔가 느낌이 단단해요. 조작감도 부드럽고 이게 길라서 부드러운 거랑 틀립니다. 이거는 썼는데 손에 익어요. 이거는 언제나 썼던 것처럼 조작감이 되게 좋아요. 그런 부분에서는 이거 이제 얘 조작감은 되게 좋다. 이게 조작감이 되게 좋아요. 자연스럽고 이 단계로 이어지는 게 되게 자연스럽고요. 음, 얘는 뭔가 어딘지 모르게 뻑뻑합니다. 이 움직일 때도 어, 스치나? 아, 좀 뻑뻑하다. 뭐 질이 나면은 조금 괜찮아질 수도 있겠지만, 음, 쓰는 데는 아무 지장 없습니다. 쓰는 데는. 쓰는 데는 지장이 없는데 뭔가 요 두 개를, 두 개를 같이 움직였을 때 익숙하고 부드러운 조작, 얘가 이제 전체적으로 부드럽다. 얘는 좀 뻑뻑하다. 그런 얘기 드리고 싶어요. 확실히 이게 요 세다 제품 로립이 확실히 부드럽습니다. 손에 익고요. 어, 근데 순수한 뭉치 무게로만 보면은 얘가 가볍습니다. 얘가 조금 무겁고요. 뭐 좋게 말하면은 이제 내구성에 투자가 더 많이 됐다고도 보여지겠죠? 얘가 무거워요. 얘가 조금 가볍고요. 음, 음, 그리고 그렇게 말하면은 제가 세다 제품을 음, 더 한 수 위인 것처럼 얘기를 드리지 않습니까? 어, 제가 봤을 때는 조작 이거랑 이제 요 스왈로 거랑 세다 거랑 봤을 때 얘가 조작감은 훨씬 손에 있고 부드럽고, 어, 얘가 좀 편할 것 같아요. 약간 무겁지만 뭉치가요. 근데 이제 뭐 얘가 그러면 뛰어나냐? 음, 또 문제가 있습니다. 지금이 이천이십일 년도잖아요. 뭐 피피로프가 나쁘다는 건 아닙니다. 요새 이거 로립을 피피로프로 잘 안 만들어요. 아, 이거 씨, 너무 노티나는데 좋다. 노티나는 거는 상관없고 안전에만 문제가 없으면은. 근데 피피가 되게 잘 다려. 이게 지금 여기서 한번 매듭이 묶여져 있지만은 이거 마감 보입니까? 이 마감이 그냥 뭐 라이터불로 찢었습니다. 대충. 마감 이거 최선인가?
아씨, 마감 최선이다 이거. 와, 손, 이거 마감으로 얘기 드리자면 마감, 마감 완전 쓰레기입니다. 이거 최선인가? 그리고 요거 이제 적혀있죠. 충격 흡수 장치라고. 이렇게 보면은 거추장스러워요. 이거 뭐 안전으로 보자면은 뭐 있어서 무방하겠지만은, 아, 이렇게 두꺼운지 몰랐어요. 이렇게 두꺼운지 몰랐습니다. 이렇게 두꺼운지 몰랐어요, 진짜로. 아, 이거 엄청 불편할 것 같아요. 일하는데 내 일하는 부위에 이런 덩어리가 있으면은 불편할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이게 얼마나 깔끔해요. 깔끔하잖아요. 일하는데 걸리적거림도 없고, 일할 때 이 덩어리가 있는 거랑 라인이 깔끔한 거랑 저희들 작업하고 이게 허리 부위면은 이게, 이게 움직이는 데서 이 덩어리가 있으면은 이게 엄청 불편합니다. 아, 이거 큰일 났네. 이거 사고네. 예, 참 이거, 아, 딱 이렇게 보니까는 요 세다 로립, 요 코브라, 요 뭉치에 요게 요 이제 얘 누구야? 스왈록 요 이제 벨트가 들어, 요 이제 잼줄이죠? 얘가 들어갔으면은, 아, 이 섞였으면은 대박인데. 아, 아쉽다, 아쉽다. 진짜 아쉽습니다. 그냥 이거 제가 취향으로 봐서는 이게, 왜냐면 안전근에 이미 그 충격 방지 장치가 있기 때문에 굳이 얘도 이게 자바라가 있는 거 보면 어느 정도 충격 방지는 될 것 같아요. 자바라가 괜히 있는 것 같진 않으니까는 어, 무난하게 쓰기에 좋을 것 같고요. 요 뭐냐 요거 스왈로게. 음, 얘도 절대 나쁜 게 아닙니다. 제가 지금 저희가 온 몸을 매달려서 쓰는 빈도가 뭐 어떤 이런 덩어리 하나도 지금 마음에 걸리는 건데, 어, 용도에 틀려서 그렇지 얘도 기능을 합니다. 그냥 요렇게 뭉툭한 게 하나 더 있다, 요건 알고 살아, 이렇게 얘기 드리는 거예요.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하여튼 뭐 제가 뭐 총평을 하는 건 아니고요. 어, 전반적인 이런 상황 한번 얘기 드렸습니다. 구매하시는데 도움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